한강에서 실종돼 닷새 만에 채 발견된 대학생 고 손정민 씨가 실종 전 친구 A씨와 나눈 대화 일부가 공개됐다. 손현 씨는 손정민 씨가 A씨와 찍은 마지막 영상에서 골든건은 내가 잘못한 거야, 그건 맞지라는 대화가 나온다며 골든의 뜻이 궁금하다고 했다. 또 영상에서 A씨가 손정민 씨에게 큰 절을 했다고 한다. 손현 씨는 앞에 동영상은 춤을 추고 있었고 그 다음 영상은 절을 하고 있는 거였다. 왜 우리 아들한테 절을 하고 사과를 했을까라고 말했다. 골든, 골든건을 두고 온라인에서는 여러 추측들이 쏟아지고 있다. 일부 누리꾼들은 게임 용어, 의대생 사이에서 쓰는 은어라고 주장하고 있다. 경찰은 손 씨의 휴대전화 포렌식 작업을 마쳤다. 포렌식 결과와 영상 분석 등을 마치면 A씨를 불러 조사할 것으로 보인다. A씨의 휴대전화는 아직 잡지 못했다. A씨의 휴대전화 모델은 아이폰 팔 스페이스 그레이다. 손정민 씨는 지난달 이십사일 오후 열한 시쯤부터 이튿날 새벽 두 시까지 현장에서 친구와 술을 마신 뒤 잠이 들었다가 실종됐다. 손 씨의 시신은 지난달 삼십일 오후 세 시 오십 분쯤 실종 장소에서 멀지 않은 한강 수중에서 발견됐다. A씨는 손정민 씨 실종 당일인 지난달 이십오일 오전 세 시 삼십 분쯤 부모에게 자신의 휴대전화로 전화한 뒤 잠들었고 한 시간 뒤쯤 혼자서 잠이 깨 실수로 손정민 씨의 갤럭시 휴대전화를 들고 공원을 나와 귀가했다고 밝혔다. A씨의 휴대전화는 이십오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쯤 기지국과 연결이 끊긴 뒤 전원이 꺼진 상태다. 마지막 신호는 반포 한강공원에서 한참 떨어진 서울 용산구 서빙고동 기지국에서 잡혔다. 지난 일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손 씨의 시신을 부검한 뒤 시신의 부패가 진행돼 육안으로는 정확한 사인을 알 수 없다는 일 차 구도소견을 냈다. 손 씨의 부검 정밀검사 결과는 이달 중순쯤 나올 예정이다. 이. 배달비만 한 달 사십팔만 원 오뚜기 삼 세 함연지 flex 자랑. 함연지 부부가 소비 flex를 자랑했다. 유튜브 채널 함연지는 지난 칠일 함연지의 한 달 생활비 공개. 내가 돈을 이렇게 많이 썼다고? 라는 제목의 영상을 업로드했다.
영상에서 함연지는 남편에게 최근에 집콕 생활이 길어지면서 소비 생활을 즐겼다. 시청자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다. 제가 얼마를 쓰고 사는지 가계부를 한번 써보자며 소비 생활을 분석해보겠다고 했다. 함연지가 지난 한 달간 소비 패턴을 들여다보자 캠핑용품부터 촬영 소품 등을 주문하는 온라인 쇼핑이 주를 이뤘다. 또 함연지는 요리할 시간이 없었다면서 배달 어플을 통해 십칠 번을 주문, 한 달 동안 사십팔만 칠천 원을 결제했다고 밝혔다. 한 달 가계부를 정리해보자 총 이백삼십일만 이천팔백구 원을 사용한 것으로 나왔다. 함연지는 깜짝 놀라면서도 이 중에 반은 투자라고 당당하게 말했다.